안녕하세요. 반도지리정보입니다. 오늘은 영동고속도로에 새로 들어서는 이제 부발하이패스 아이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많은 분들이 이제 부발하이패스 아이씨에 대해서 좀 생소하실 텐데요. 어, 요 사업은 현재 이제 착공이 들어갔고요. 요 사업의 목적을 잠깐 보시면은, 어, 영동고속도로 호법 제이씨에서 이제 이천 아이씨 요 구간에 하이패스 아이씨를 이제 설치하는 사업으로 이천 아이씨와 인접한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 공장 등 산업시설로 인해 이천 시내로의 접근도로로 집중되는 이제 교통량을 분산하여 정체 완화 및 안정증진을 도모하고 이제 나들목 주변 주민 편의 제공 및 지역 개발에 따른 이제 경제 활성화에 이제 기여함에 이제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아, 현재는 이제 이천 아이씨 요 하나로 집중돼 있죠, 교통량이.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굉장히 혼잡하고 복잡합니다. 빠져나가는데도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그래서 요 교통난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다가 여기 부발하이패스 아이씨를 여기에 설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여기에 설치가 완공이 되면은, 시설이 완공되면은 이제 이천 시내로의 접근성도 이제 두 갈래로 나눠지기 때문에요. 교통량 해소에도 이제 엄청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요 잠깐 보시면은 현재는 이천 아이씨로 나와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천 시내로 접근하는 건데요. 요게 이제 하이패스 나들목이 이제 새로 완공되고, 요 도로는 요 점선으로 보이시는 거 있죠? 현재는 이제 있는 도로가 아닙니다. 요거는 이제 장기 기본구상도로에 나와 있는 이제 계획도로입니다. 간선도로. 요 간선도로도 이제 완공이 되면은 나중에 이제 이천 시내로의 접근성도 굉장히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 요거를 위성사진으로 한번 잠깐 살펴보시면은 바로 요 구간입니다. 이쪽이 이제 호법 제이씨고 여기가 이천 아이씨죠. 요 빨간색으로 된 거 보이시죠? 요거를 이제 육 차로로 지금 확장 계획 중에 있습니다. 요걸 확장, 확장하고요. 요거는 이제 이 차로입니다. 이 차로. 그래서 녹색 부분 보이시죠? 그러니까 녹색 부분을 해가지고 도로 진입해서 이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게 이제 강릉 방향이고 이게 이제 인천 방향인데요. 인천 방향에서 빠져나와서 이렇게 해서 이제 하이닉스 이렇게 접근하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다 인천 방향을 탈 때 이제 하이닉스 나와 빠져나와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인천 방향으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강릉 방향으로 왔을 때 이렇게 해서 이제 이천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천 아이씨에 집중됐던 이제 교통량이 이제 많이 분-, 이쪽에서 이제 분산이 돼가지고, 아, 교통량 해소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좀 이해가 되시나요? 음, 요건 이제 저희가 제작한 이공삼오 이천 여주 개발계획도에도 이제 내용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요 주변 내용이라든가 여기 자세히 보실 거면은 이제 지도도 하나 구매해서 보시면은 네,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히 이제 부발 하이, 하이패스 아이씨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